안녕하십니까, 준보점보TV의 신준보.
아, 이걸 라이브로 보내.
아, 네, 이걸 라이브로 제가 오늘 옆에 아주 큰 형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조직에 있는 분은 아닌데 굉장히 우리 큰 형님이신데, 이 형님이 키가 2m 2cm예요. 덩치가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제가 어디 가서 이게 작은 체구가 아닌데도 형님 옆에서 아주 아담한 체구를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형님이랑 같이 어떤 컨텐츠를 하려고 하다가 제가 고민했던 게, 이렇게 큰 사람의 삶에 대해서 한번 뭐 어려움이 있는지 아니면 장점이 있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또 형님이 직업이 M본부 방송국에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뉴스 보도국에서.
아, 예.
이 두 개를 궁금한 키 큰 사람의 삶과 방송국 다니는 삶을 접목시켜가지고 오늘 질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MBC에서 보도국에서 영상 편집부에서 뉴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 진행이.
예.
일단은 방송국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이야기 굉장히 많은데 우리 형님의 일단 삶을 한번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제가 마이크 쓴다고 깝치다가 1시간 동안 촬영한 게 녹음이 하나도 안 된 아주 불우한 상황에서 방송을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아우, 별 말씀.
네. 그래서 한번 또 텐션 올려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이 이제 키가 2m 2란 말이에요.
네.
키 큰 사람의 삶 이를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언제부터 이렇게 크셨죠?
그러니까 보통 생활기록부를 보는데 궁금하니까 저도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언제부터 컸는지.
그쵸, 네.
남들 한 3학년 때 키가 제 1학년 때 키더라고요. 남들 한 보다 한 1, 2년, 1, 2년 더 앞섰던 것 같아요.
아, 그게 막 한 20살 때까지 컸나요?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컸어요.
키가?
고3 때 기도를 했어.
네.
제발 2m를 넘지 않게 해달라. 그때가 198이었거든요.
어, 네.
고3 때 멈춘 줄 알았어요. 198에서. 나는 내 키가 멈췄다고 했는데 친구들이 자꾸 컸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야, 안 컸어 라고 얘기했는데 받으러 갔는데 군대 거기서 키를 재니까 2m 2가 나와요.
군대, 예.
이게 처음에는 오류 내려오는데 계속 오류가 나서 이 수동으로 재는 걸로 쟀는데 2m 2가 나오더라고요.
예, 기계보다, 아. 네. 아, 그래서 최종 키에 온 게?
그게
키가 크면 군대 가죠?
저는 면제.
아, 그래요? 아, 키 커서?
그때 예, 키하고 몸무게가 그때 더 쪄가지고 몸무게가 엄청 많이, 제가 거의 160 정도, 예.
아. 네. 몇 킬로죠? 160킬로요? 아, 예.
엄청 더 뚱뚱했어가지고 그 160에 2m 2 뭐 이러니까 그때 면제였어요.
네. 아, 아니, 고백하기 싫은 거 아니시죠?
네.
아, 이건 뭐 정당한 방법으로 이제 면제된 거니까.
아니, 괜찮아요. <laughs> 네.
키가 크면은 사실 발이 크잖아요.
네.
저도 이제 키가 180cm밖에 안 되는데 제 발이 300이란 말이에요.
네.
신발 찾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신발이 진짜 제일 힘든 거예요. 신발은 제가 대학교 20살 때 초반에는 신발이 없어서 진짜 슬리퍼만 신고 다녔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한 6개월? 진짜 슬리퍼만 신고 다니고.
그럼 이태원 가서 신발 샀나요?
네? 아, 이태원 또 몰랐어요, 처음에. 나는 이태원이 서울 살지만 이태원에 큰 걸 판다는 걸 몰라가지고 처음에 그냥 동네에 있는 나이키 매장, 뭐 그 리복 매장 이런 데 가서 문 열어 320 있어요.
네. 네. 320이 없잖아요, 사실. 예.
제일 큰 거 뭐 몇 미리 있어요.
300도 없거든요, 사실. 예.
그런 거 샀고 농구화 신고 그랬던 것 같아요.
농구화?
네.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뭐 직구.
직구로 많이 구할 수 있어서
외국에서는 좀 있긴 있죠.
그래도 힘들어요. 320, 30이 거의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운동화에.
거의 찾기가 힘들어요.
아니, 운동화가 크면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지고 가격이 비싸다는 말이 있던데.
세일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크니까,
예. 주요 애매한 사이즈라 세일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애매하네. 예, 예. 저만 해도 덩치가 좀 큰 편이어가지고 사람들이 운동했냐, 아니면 운동선수 출신이냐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네.
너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 엄청 엄청 오해 많이 하시죠. 보통 길 가다가도 잡고 물어봐요. 키 크시는데 운동하시냐고. 그냥 나 바빠 죽겠는데 막 가서 혹시 운동하세요?
예, 예. 오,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렸을 때 많이
예. 스카우트 제의나 이런 거 많이 받았죠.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예.
근데 어머니나 아버지 쪽으로, 그러니까 초등학생이니까
예. 아, 저 친구 큰데, 스카우트 볼 수 없냐, 중고등학교 다닐 때 혹시 뭐 싸움을 잘했냐, 아니면 뭐 스카우트 제의를 받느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운동 시켜볼 생각 없냐. 싸움을 잘하냐.
또 그런 세계가 있잖아요. 예.
아이러니하게도 전 중학교 때까지 약간 찌질이었어, 찌질이.
예.
잘 울고.
아, 키는 큰데.
그래서 애들이 막 괴롭히는 대상?
아, 진짜요?
중학교 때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아, 내가 힘이 세구나 라는 걸 이제
예. <laughs> 좀 세지 않아? 이게 그 신체에서 나오는 이 에너지는 무시를 못 하거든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냥 남한테 무시 안 받는 정도?
솔직히 싸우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
예, 싸움을 별로 해본 적도 없고 그냥 남들한테 무시 안 당하는 정도?
예. 키가 거의 뭐 서장훈 씨가 2m 7인 걸로 제가 조사를 했거든요.
네.
거의 뭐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의외로 또 직업은 방송국에서 일을 하세요.
네.
방송국 어느 파트에, 방송국도 뭐 예능, 뭐 뉴스, 드라마 이렇게 있는데 어떤 파트에서?
저희 MBC 보도국에서 영상 콘텐츠 편집부, 예, 뉴스 영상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영상 진행.
예.
그 뉴스라는 게 뭐 라이브도 많고 뉴스는 다 라이브죠, 거의.
네. 네, 거의 99%?
99% 라이브인데 그런 생방의 어떤 그런 게 되게 스트레스로 많이 작용할 것 같아요.
뭐예요? 그죠. 손가락 하나 잘못 누른 걸로 이제 나가는 송출 화면이 잘못될 수 있으니까 엄청 긴장하면서 하죠.
네.
그러니까 15년, 제가 햇수로 지금 16년, 15년 정도 했는데 아직도 뉴스를 들어가면 긴장되는 마음이 있어요. 혹시 내가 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강박이라 그래야 되나?
아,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네, 힘들어요.
그럼 뉴스를 이렇게 진행하는 스태프들, 뭐 PD님도 계실 거고 어쨌든 뭐 다양한 스태프 중에 이제 한 분이라는 건데 거기 계신 분들은 늘 이 약간 긴장감 속에서 살아야 되나요?
네, 그렇죠. 엄청 예민하죠. 그 긴장감에 살 수밖에 없어요.
어,
그게 서로 맡은 일이 탁탁탁탁 안 맞아 떨어지면 사고가 나는 거예요.
네. 방송 막 나가는 자막에 아,
뭐 자막이 안 나가다든지 영상이 안 나가든지 소리가 안 나가든지 뭐 앵커가 안 잡힌다든지 말을 더듬는 이게 다 오로지 이게 방송사고로 다 담기는 거라 모두가 예민하고 모두가 이제 신경이 곤두서져 있죠.
네, 네. 그럼 막 실수가 있으면 막, 아, 욕도 난무하고, 아, 아직도, 어,
그래서 난리 나요. 막 욕이 난무하고. 그럼요. 그렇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예민한데 갑자기 누가 와서 뒤통수 딱 때려봐요. 욕 나오죠.
예, 예.
똑같은 거예요. 똑같다고 생각하면.
아, 그런 상황이구나. 그 뉴스를 진행하면, 물론 뭐, 실수하는 부분도 있지만, 뉴스라는 게 어떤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소식에 의해서 힘들거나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안타까운 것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접한 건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세월호. 세월호는 제가 그 첫 특보 시작을 제가 했거든요. 처음에는 다 별로 큰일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가끔씩 뉴스 보면 나오잖아요. 뭐 배가 침몰했다.
네, 뭐 그런 이야기 있죠.
뭐 그런 가볍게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네. 이렇게 심각할지 몰랐다.
그래서 몰랐죠. 사람이 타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처음에. 저게 사람이 타고 있는 여객선인지도 모르고 그냥 세월호라는 어떤 배가 침몰하고 있다 라고만 알고 있어서 400명 넘게?
아, 어, 아. 어쨌든 첫 뉴스가 나갈 때는 그런 소식이 없고, 근데 막 점점 막 하나씩 하나씩,
그죠? 배가 침몰하고 있다. 예. 그죠? 제가 처음에 들어갈 때 30초짜리 그 자료 화면, 바다 위에 배가 떠 있는 자료 화면, 그러니까 그 세월호가 아닌 다른 그림의 배의 자료 화면을 들고, 그걸 들고 들어가서 6시간 만에, 12시간 만에 나왔나?
예, 예, 예. 아, 자료화면, 예, 예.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게 그 아프간 납치 사건이 있어요. 이게 교회가 이제 성경학원 갔다가 이제 단체로 납치됐던 사건인데, 이게 뉴스에서 제일 힘든 게 대기예요, 대기.
선교 활동 갔다가, 아, 예,
너네는 대기해라 라고 떨어지면 계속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음.
그때도 당시에는 뭐 오늘 누굴 죽이겠다, 뭐 아니면
아, 무장단체에서, 아, 어,
오늘 누굴 풀어주겠다, 오늘 영상을 공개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하루 전에 공개를 얘기를 했는데 그게 걔네들이 꼭 그 약속을 지키지 않거든요.
어,
오늘 뭐 사건을 터뜨리겠다 했는데 보면 아무 일도 없고, 다음 날에 뭐 누굴 풀어주겠다 해서 그 지역에 가면 아무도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delay가 되니까 우리는 계속 대기를 센터에서, 뉴스 센터에서 계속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지나가 버리고. 아, 뉴스가 꼭 국내 뉴스에만 뭐 국한된 게 아니라 세계 어떤 그거에
그죠. 모든 사건 사고에 국한되어 있는.
촉각을 이제 곤두세우고 있어요.
예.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보도국에는 뭐 막 다양한 파트가 있겠지만 형님에 의한 실수 같은 것도 있나요?
제가 절대 잊어버리지 못하는 한 초반이었을 거예요. 제가 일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반이었는데 연예인 아들이 이제 잘못됐다. 이제 나쁜 병이 걸려서 잘못됐다라는 이제 기사였는데 다음 기사가 베를린 장벽 몇 주년 기념 행사, 그리고 막 폭죽 터뜨리고 사람들이 환호하는, 박수치고 환호하는 막 이런 행사였는데 단신을 그림을 딱 넘겼는데 이제 그 자료화면, 그 연예인 얼굴이 날아간 자료화면이 나간 게 아니라 이제 환호하고 막.
병? 아, 기사인데. 아, 안 좋은 소식을 전하는데 환호하는 장면을 넣어버린 거구나.
예, 그래서 너무 미안했어요. 그게 나도 잘못을 했지만 그 당사자가 혹시 봤으면 이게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아, 예.
예.
뭔가 이렇게 안 좋은 걸, 개인적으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지금 또 개인적으로는 되게 많이 트라우마로 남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방송국에서 일하시는 거 보니까 형님이랑 사실은 이제 형님을 초대하려고 제가 스케줄을 짜다 보니까 형님이 이제 휴가가, 휴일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네. 네. 한번 출근을 하면 시간이 길어요.
예.
일하는 근무 시간이. 그러니까 제가 아침 8시 반에 출근을 해서 10시쯤 퇴근을 하거든요.
아, 하루 종일 뉴스를 다 진행한 다음에 퇴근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침 구상록 뉴스로 시작해서 뉴스 데스크가 끝나야 퇴근을 해요.
예.
이틀이라고 하루 쉬고 이틀이라고 하루 쉬고. 그러니까 주말이 없어요. 주말도 없고 명절도 없고 뭐 추석 때도 계속 나가요.
어.
추석 때도 뉴스를 하니까.
아, 그러면, 그 월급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예. 돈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네.
<laughs> 아, 이제 뉴스를 진행하면 아나운서를 많이 보겠네요.
<laughs> 그죠. 아나운서들이랑 기상캐스터.
오, 기상캐스터.
기상캐스터 좋아. 처음에는 진짜 좋았죠.
어,
처음에는 제가 처음 들어간 게 25, 6살 때니까 그때는 와, 이쁘시고 아름다우신 분이 같이 저와 일을 하니까 좋았죠.
예. 어, 어.
지금은 별 생각 없어요.
아, 15년 동안 일하다 보니까.
예. 그냥
그럼 저희 갑자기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 핸드폰에는 과연 연예인 전화번호가 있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아, 연예인 전화번호 없어요?
연결고리가 없어요.
아, 네.
옛날에 정우성이 한 번 온 적이 있어요.
아, 정우성 씨가.
그때 진짜 신기했어요. 잘생기고,
이제 인터뷰나 이런 거 하러, 막 광 나요?
후광이 나는 것 같은데 별로 남자니까.
방송국에서 일하면 연예인들을 볼 기회는 솔직히 좀 많은 편이죠.
엄청 많죠? 그냥 지나가면서 많이 봐요.
어,
그리고 특히 요즘 코로나라 외부에서 촬영이 힘든가 봐요.
네.
촬영 잡기가.
아, 예.
그래서 회사를 엄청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최근에 봤던 아름다운 이쁜 연예인은 그 남자의 기억법이라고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 어, 예, 예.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여자 주인공분이 진짜 이뻤어요. 역시 배우구나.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그 배우 이름을 지금 말 안 해줘가지고 이제
문가영? 문가영 씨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와 했어요?
여기 자료 아마 해줄 거죠?
아, 예.
<laughs> 사진 하나 해줄 거죠?
그 MBC 하면 또 무한도전이 떠오르잖아요. 그 무한도전 멤버들은 되게 많이 보죠.
네. 무한도전 멤버들은 많이 봤죠. 옛날에. 사진도 한번 찍고, 유재석 한번 사진 찍었어요.
오.
아, 내가 이따 보여줄게요. <laughs>
아. <laughs> 제가 어디서 방송국 다니는 형을 만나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방송국 다니는 형들이 잘 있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냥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네. 왜 그러냐면 이게
네.
보면, 유튜브를 보면 이제 정보 전달을 하든지 아니면 엄청 웃기든지, 웃기면서도 정보 전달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보 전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막말로 오늘도 정보 전달이죠.
네. 하기도 하고. 뭐 MBC 방송.
MBC에서 방송국에서 아, 저런 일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일반인들은 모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 저런 정보 전달하는 소소한 재미를 열심히 하더라고, 너무.
네. 저 열심히 하죠. 아, 감사합니다.
엄청 열심히 하던데요? 열심히 하던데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인 건 지칠까봐. 지치면 힘들거든요.
네.
이게 일이라고 느껴져 버리면 그때부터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천천히 달려도 되고, 한 길게 보고, 길게 보고. 언젠가는 여러 개 하다 보면 언젠가 하나가 조회수가 많아지면, 이게 왜 조회수가 많아졌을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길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나가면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여러분, 방송국 다니는 형님이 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거 꼭 오랫동안 길게 길게 해가지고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사실은 제가 마이크 배터리를 확인하지 않아가지고 똑같은 영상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는데 새로운 텐션으로 더 정갈한 설명으로 이렇게 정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만 좀 텐션이 떨어진 거예요.
네. 아,
이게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재미없었으면 어떡하지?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제가 이제 형님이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면 MBC에도 초대를 한번 해주기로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방송국도 보고, 뭐 아까 뭐 밥도 먹고, 공부하다가 밥도 먹고, 네.
네. 네.
그럼 재밌지.
또 저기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오프닝 했다고 한 옥상 가가지고 저도 오프닝 한번 찍고, 괜찮죠?
어, 그거 괜찮겠네.
네.
예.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이제 출입이 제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이건 방송국뿐만 아니라 전국이 그러니까요.
그죠?
예, 이런 상황이 끝나고 나면 제가 한번 MBC 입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잘 기다려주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